원각경 강독 보현장 제칠 편. 이 말을 마치고 오체를 땅에 던져 세 번 간절히 청하여 마치고도 다시 시작하였다. 그때 세존께서 보현보살에게 말씀하시기를, 착하고 착하도다 선남자여. 너희들이 능히 모든 보살과 말세의 중생을 위하여 여래에게 보살이 환과 같은 삼매를 닦는 방편의 점차를 물어 중생들로 하여금 모든 환을 여의게 하려 하니 이제 자세히 들으라. 내가 마땅히 너희를 위하여 설하리라. 보현보살은 단순히 입으로만 법을 구하지 않았습니다. 몸을 온전히 땅에 던져 오체투지하며 세 번을 간절히 청하고 또다시 거듭 청하였습니다. 이는 법을 구하는 태도에서 간절함, 겸허함, 지속됨을 보여주는 모범입니다. 단 한 번의 물음에 그치지 않고 거듭 청하는 정성은 법에 대한 그 마음이 얼마나 깊은지 드러냅니다. 이에 부처님은 먼저 보현보살을 칭찬하시며 그의 물음이 단순한 개인적 호기심이 아니라 말세 중생 전체를 대신한 원력임을 찬탄하십니다. 법은 지혜로운 질문과 간절한 청에서 열립니다. 특히 보살이 법을 구할 때는 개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중생을 이롭게 하려는 원대한 서원이 바탕에 있음을 강조하십니다. 법을 구하는 태도는 수행자의 자세를 드러냅니다. 간절히 청하고 반복하여 청하고 자신만이 아니라 모든 중생을 위하여 묻는 마음. 그 마음이야말로 부처님께서 기꺼이 법을 설하시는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